오늘은 12월 19일 일요일인데요. 저는 지금 속초 영랑호 화랑도 체험장에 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이 말하고 이렇게 지금 여기 승마 마상무예에 우리나라에서 얼마 안 되는 그 최고수가 계십니다. 지금 옷 갈아입으러 가셨는데요. 그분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좀 받아서 제가 이제 이렇게 말 좀 타보려고 하거든요. 이 말이 있는데 정말 귀여운 말이네요. 이쁘게 생겼습니다. 말들이. 와, 제가 마음에 드는 모양인데요. 이렇게 제가 마음에 들어서 아유, 너무 귀엽네요, 말이. 와, 여기도 있고. 그리고 저 지금 제 앞에 보이시는 게, 저 앞으로 보이시는 게 영랑호 화랑도 체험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탈의실에 지금 마상무예 이렇게 고수분이 지금 옷을 갈아입고 계시거든요. 승마복으로. 아유, 이 말은 아주 등치가 크고요. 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말들이 굉장히 순해요. 아이고, 제가 가니까 도망가네요. 자, 우리 강아지한테 하는 식으로 냄새도 맡게 하고, 얘는 착하네요. 자, 셀카. 자, 너무 착하게 생겼네요. 안녕. 귀엽게 생겼을까요? 와, 저기 백마도 있군요. 아유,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이. 아이고, 아이고, 저를 무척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얘는. 안녕, 안녕. 자, 잠시 후에 한번 얘네들한테 가서 저 좀 태워달라고 해보겠어요. 해봐야 되겠어요. 자, 왜? 응? 응.
자, 여기서는 이쪽을 당겨주면 이쪽으로 가죠. 이쪽은 살짝 풀어줘요. 그리고 반대로 갈 때는 이렇게 당겨서 살짝 풀어주고. 그죠? 다시 해보세요.
가자, 가자.
보내고 보내요. 톡. 그렇죠. 그리고 말머리 똑바로 해주고 다시 한번 도전 좀 보세요. 톡.
가자고. 간다.
자, 그래서 바깥으로 해서 안으로 벗어나지 말고 그냥 요 길 따라 그냥 쭉 걸어.
자, 천천히, 천천히. 이게 워낙에 망쳐보니까.
당겨주면 안 돼요.
자, 이제, 잘하고 있어.
자, 시선은 멀리 봐요. 어깨가 지금 너무 타이트해요.
나를. 아, 되는군요. 가오리가 가는군요.
자, 여기서 정지할 때는 같이 워 해보세요. 워 해보세요.
와,
워 해서 가죠. 그럴 때는 살짝 당겨주면서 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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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짝 당겨주면서 워. 들어오지 말고 들어오면 안 돼요. 똑바로 워.
들으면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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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어깨 뒤로 하면서 워. 조금 더 당겨요. 조금 더 당기고 워. 그렇죠.
이게 오거든?
나가지 말고. 자, 잘했어요. 진짜.
아이고, 이게, 다우리가 이게 이쁘네. 어?
자, 가면 안 돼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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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세울 때는 완전 세우고. 목 뒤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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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따라. 눌러주고. 자, 손 내리고.
와, 와,
손을 이렇게 들으면은 못 돼요. 어깨에 힘 들어가 안 들어가.
와, 예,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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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어서.
이게 오거든, 지금.
잡아줘요. 당겨서 안 돼. 뭐 하면 내리고. 나갈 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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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당기지 마세요.
아, 그래?
네, 아예 가지고
어, 어, 얘가 자꾸 가고 싶은가 봐요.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가면은 이제 저기 정확히 대련을 안 해요. 손만 딱 벌려서 멀리.
아, 멀리. 멀리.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똑바로 오세요. 방향 전환할 때는 완전 왼쪽으로 가고 싶다.
네. 네.
미리 사인을 살짝 줘요. 왼쪽으로 살짝, 살짝. 그렇죠.
네.
예. 다시 살짝, 살짝 더 줘요.
네.
그리고 요번에 오른쪽으로 들어갈 거죠.
그렇죠?
살짝 뒤고.
어.
방향을 하고자 하는 방향에서 팍 꺾는 게 아니라 미리 한 5m 전부터 살짝 사인을 줘야 돼요.
예, 예. 아하, 예.
갑자기 얘가 똑바로 가다가 확 꺾어버리면 얘가 헷갈려 한단 말이에요.
아, 그죠, 그죠.
그래서 방향 전환할 때는 미리 생각했다가 어느 부분에서 사인을 먼저 줘요.
아,
똑바로 가세요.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야, 이쯤 되면 저도 벌써 익숙해지기 시작하는데요? <laughs> 와, 굉장히 진짜 멀리 볼 수 있군요.
자, 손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앞으로 밀어가지고 편안하게 어깨 좀 내주시고, 손을 모아요.
이게
손을 모아. 주먹을 모아요. 모아. 그렇죠. 예.
이제는 좀 요령이 생기는데요?
예.
어때, 괜찮은가요?
요거 이제 방향전환 좀 하면서 팔자로 이제 걷는 것만 해보세요.
네. 자, 가을. 자, 엉아하고 잘하고 있죠, 엉아? 이제는 제가 뭐 하려는지 가을이가 이제 눈치를 챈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이제 말하고 교감이 되면은 내가 어떤 하기 전에 얘가 이제 그걸 가는 걸 알아요.
살짝 살짝만 튕겨주고.
예, 살짝. 그러니까 낚시하는 거랑 똑같아요. 얼마나 예민하게 하냐, 그러니까 부드럽게 하냐.
아, 이제. 아.
이게 모르는 사람은 이제 안 되니까 막 강하게 한다고요.
네, 그쵸.
이러면 이게 안 되죠. 말한테도 무리가고 나의 성격도 안 좋아지고 나중에 얘가 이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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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출발해보세요. 이렇게 또 팔자로 돌아보세요.
이야. 어떠세요? 괜찮게 나오나요?
네, 괜찮게 나옵니다.
네. 자, 이제 오른쪽으로 돌겠습니다. 가을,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 가을, 영화 잘하고 있어? 가을. 히힝 한번 해봐. 네. 정말 잘하고 있는 거야, 가을? 어때, 저 괜찮나요?
처음 타셨는데 운전 잘하시네요.
너무 재밌어요.
재밌죠, 형님?
네.
대열아.
네.
그냥 손, 그렇죠. 그대로 가세요. 그냥 그대로 편안하게.
우와.
괜찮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맞아요. 딱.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우와.
손 낮추고 손 모으고 그냥 느낌만 받으라는 거예요 지금.
우와.
빼고 그냥 천천히 받으세요. 그렇죠.
우와. 우와. 엄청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엄청 달리고 있는 거 맞죠?
아니, 그냥 빠른 걸음이에요.
<laughs> 그래요?
빠른 걸음.
엄청 빠른데요?
손 낮추고 손 모으고 손 흔들으면 안 돼요.
네. 우와.
좋아요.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뒤꿈치 내리고. 좋아요, 좋아요. 아까보다 자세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지금이 딱 좋아, 딱 좋아. 손 낮추고, 손 낮추고.
오케이.
자, 와.
와, 와, 와.
이제 걸으세요. 천천히 걸으세요.
자, 가을.
와.
야.
자.
가을 잘하는데?
똑바로 걸으세요. 그냥 걸으세요.
가을. 이거 신기하네요.
자, 이번에는 한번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와, 좋아.
와. 근데, 예.
이게 사람들이 방향으로 돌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도 균형 감각이 방향으로.
아주 맛있게들 먹고 있네요. 많이 먹어. 얌전하게 자기가 먹을 건 다 찾아서 먹고 있습니다. 자, 또 만나자. 안녕. 바이.